네, 2022학년도 대수능 국어 및 수학 표준점수 산출 과정 분석하는 제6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6번째 시간에서는 이번 수능에서 이제 국어하고 수학에 있는 선택 과목에 이제 가산점이 붙는데요. 그 가산점이 붙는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험을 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통점수랑 선택점수에 대한 원점수를 받게 되는데요. 그 선택점수에 이제 가산점이 붙는 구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형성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그 평가원 책자를 보면 가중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4강에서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 평가원 가중합을 전개하고 나면 여기 아래와 같이 이렇게 복잡하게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분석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공통점수 받는 게 X점이고 선택을 Y점 받고 나머지가 다 상수로서 형성이 되는데요. 이 가중합을 가지고 분석한다는 거는 이건 알파고 <laughs> 갖고 해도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거 갖고는 시뮬레이션 정도밖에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내신 등급 학교에 물어볼 때 이번 1등급 컷이 89예요, 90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번 1등급 컷이 표준 점수로 뭐 132입니까, 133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거나 지점수로 1.6, 1.7 이렇게 여쭤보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원점수 기준으로 뭔가 분석을 해야지 뭐 지점수나 표준점수로 분석하면 거기서 1점이 이번에 몇 문제인지 뭐 0. 몇 문제에 해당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중합, 즉 표준점수 크기에서 분석을 한다는 거는 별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가중합을 평균 100 표준 편차 20으로 변환하면 최종 평균 점수가 되는데 제가 5강에서 증명해 드렸지만 최종 변환 원점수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즉 원점수 크기입니다. 원점수 크기. 이거를 이용해서 분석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유용하게 이번 수능 그 산출 과정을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섯 번째 영상을 꼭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6강부터 나오는 내용들은 앞에 있는 1강에서 5강까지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한 거기 때문에 앞에 강좌들을 먼저 보셔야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미적분을 하려면 이제 극한 내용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강부터 5강이 극한 내용에 비유하자면 6강부터 이제 8강까지 제가 이번에 제작해 드릴 건데, 그런 게 이제 미적분에 해당되는, 즉 앞에 내용을 아셔야 뒤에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구조니까 앞에 강좌를 꼭 봐주시고요. 자, 최종 변환 원점수라는 건 앞에 5강에서 다 설명해드렸지만 이제 본인이 만든 공통점수와 선택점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점수를 변환한다. 제가 이제 5강에서 이거를 설명해드렸는데 이걸 가지고만 그 5강에서 표현을 해드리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경우도 많으신 것 같아서 아래 표를 보시면요. 각 과목별로 확통 선택자, 미적 선택자, 기하 선택자들이 있는데 첫 번째 학생부터 그 선택 과목의 마지막 학생까지 이렇게 전국적으로 다 Q점수를 받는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기호들은 앞강좌에서 보셔도 되고 뒤에 제가 표를 제작해드렸기 때문에 뒤에 있는 표를 뭐 휴대폰 카메라나 이런 걸 이용해서 찍으신 다음에 그걸 보면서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앞에 내용하고 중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또 설명해 드리지는 않겠고요. 그래서 위 표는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의 Q점수, 즉 최종 변환 원점수를 한꺼번에 보는 표입니다. 한눈으로 보는 표이며 각 수험생마다 받은 Q점수를 평균 100, 표준 편차 20으로 이렇게 표준화 시켜주면 이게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들이 받는 최종 표준 점수, 즉 평가원에서 계산한 거랑 똑같이 나온다는 걸 제가 5강에서 증명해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설명해 드릴 건 가산점 부분인데 가산점이 크게 두 군데에서 형성이 됩니다. 개인 가산점과 단체 가산점 두 종류의 가산점이 있습니다. 개인 가산점은 6강에서 설명해 드릴 거고 단체 가산점은 7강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여섯 번째 강좌니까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개인 가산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앞에 나온 표에 해당되는 그 기호들이고요. 이 기호들을 한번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하신 다음에 보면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시간 관계상 지금 설명하지 않겠고요. 앞에서 너무 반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최종 변환 원점수도 정의가 이거죠. 요 내 개인 점수, 내 선택 점수, 나머지는 상수들이라고 했죠. 그룹별 상수들. 자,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부터 이번 시간부터 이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자, 이걸 전개하고 나면 요 X 부분이 내가 받은 공통 점수, 그 다음에 요게 4강에서 했던 1점의 가치 곱하기 선택 원점수, 요 부분이 내 개인 능력입니다. 개인이 얻는 개인 점수. 그 다음에 요 뒷부분에 나오는 요 상수 있죠. 요게 이제 집단 가산점이라고 부르는 이제 7강 주제에 해당되는데, 요게 이제 상수로서 가산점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는 또 그 7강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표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그래서 공통 원점수는 확통그룹 한 친구들이 1번부터 I명 있다 그랬고, 제가 미적 선택자들이 1번부터 J명, 그 다음에 기하 선택자들이 1번부터 K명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번부터 I, 여기도 1번부터 J명, 그 다음에 1번부터 K명. 그래서 각각에 있는 본인의 개인 점수에다가 여기 형성된 이 상수들을 뭐 곱하고 더하고 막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의 합으로 계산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가산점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위에 있는 표에 나오는 값들이 요거거든요. 방금 설명했지만 공통 원점수, 요거는 선택 원점수에 1점의 가치를 곱한 거, 그 다음에 단체 가산점 이렇게 되는데, 요 개인 능력 부분을 다시 분리해서 이렇게 두 개로 자를 거예요.
여기 보이세요? 개인 능력의 선택 총 획득 점수를 내가 받은 선택 원점수랑 요 개인 가산점, 이게 오늘 내용입니다. 개인 가산점. 그래서 공통 원점수, 선택 원점수, 요게 개인 가산점, 요 맨 뒤에 있는 상수 부분이 단체 가산점. 요거는 이제 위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자, 일곱 번째 강좌에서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해되시죠? 각 그룹별 아까 말한 1번부터 I명, 뭐 1번부터 J명 각 개인별 총 원점수에다가 개인 가산점 공식입니다. 요게 요거 잘 봐두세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집단 가산점, 단체 가산점 상수입니다. 맨 뒤에 거는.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된다. 그래서 개인 가산점은 각 학생별로 자기가 받은 점수에다가 1번부터 I명, 1번부터 J명, 1번부터 K명 본인이 받은 점수에 앞에와 같은 상수가 곱해지는 형태예요. 잘 이해하세요. 바로 다음 시간에 다음 페이지에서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가산점 형성의 원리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계산 편의상 여기서는 이제 각 그룹별 요 B가 뭐냐면 시그마 Y가 선택 영역의 표준 편차고요. 시그마 X가 공통 영역의 표준 편차예요. 각 그룹별이에요. 이게 배점비인 26분의 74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일단 개인 가산점을 아래 표에 제작을 제가 해드렸어요. 그러면 또 제 강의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설명해드리는 모든 점수의 크기는 공통 원점수 1점하고 같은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공통 점수 크기와 같은 크기. 그러니까 밑에 나오는 표에서 4점이 나왔다. 그럼 공통 4점짜리하고 똑같은 점수의 크기라는 거예요. 지점수 0.1, 표준점수 123에서 1 그런 게 아니고 원점수 크기로 제가 분석을 해드린 겁니다. 잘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계속 설명하는 거지만 최종 변환 점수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요 부분을 잘 보세요. 여기 갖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가산점 형성의 원리를, 이게 형성 원리를 제가 적은 거거든요. 형성 원리가, 자, 선택 1점의 가치는 얘죠. 4강 주제입니다. 4강 한번 보세요. 선택 1점의 가치가 있고 그 다음에 선택 원점수가 얘죠. 요거 두 개 곱한 거를 어떻게 분리한 거다? 선택 원점수 더하기 요렇게. 이거 수식은 쉽잖아요. 전개해 보면. 제가 여기다가 펜으로 하진 않겠지만 앞에다 y를 빼고 뒤에서 마이너스 y를 한 다음에 이제 괄호를 묶어준 것 뿐입니다. 그래서 개인 가산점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왼쪽에 나와 있지만 선택 1점의 가치 마이너스 1 요게 계수가 되고 거기다가 내가 받은 선택 원점수를 곱해준 것이 바로 개인 가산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개인 가산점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 예시를 한번 표로 보여드릴게요. 자, 개인 가산점 예시표인데 요게 개인 가산점 공식이에요.
여러분들 어디서 본 적이 없죠? 왜냐면 처음 최초로 공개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개인 가산점인데 뭐에서요? 원점수 크기에서. 자, 74분의 26은 배점비인데 이게 만약에 국어 같은 경우는 76분의 24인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럼 76분의 24로 해주면 돼요. 무조건 배점비는 그 시험에서 제공되는 그 배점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택 과목별 중요합니다. 각 선택 과목별 시험을 보고 나면 선택 표준 편차분의 공통 표준 편차가 형성이 되겠죠. 그게 정확하게 배점비하고 역수가 나는 경우, 그렇죠. 배점비 73, 20 역수가 나는 경우는 요 공식에다가 어디다 집어넣는 거냐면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그러면 계수가 0이 나와가지고 개인 가산점이 다 빵점입니다. 개인 가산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들이 물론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나올 수 없죠. 2.9 나올 수도 있고 3점 나올 수도 있고 뭐 3.01 나올 수도 있고 한데 그냥 특성상 2.9부터 3.3 정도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값들이 뭐다? 이 공식에 의해서 나오는 값들을 여기다 계산해 본 거예요. 그러니까 1점당 표준 편차의 비가 2.9가 나오면 가산점이 0.0이 붙는다 이 뜻이에요. 선택 1점당, 선택 원점수 1점당. 이해되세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표준 편차 비가 3.3이 나오면 0.16이 뜨는 거고. 그러니까 표준 편차 비가 클수록 1점에 대한 가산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그룹이 표준 편차비가 3.3이 떴는데 내가 선택 다 맞았어. 26점. 그러면 무려 가산점이 4.15, 즉 4점짜리 한 문제 다 맞는, 한 문제 더 맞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가산점이 4점짜리 내가 한 문제 더 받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그럼 가산점, 그 표준 편차의 비가 2.9 말고 2.8, 2.7도 있지 않느냐. 제가 이 위쪽 표는 아직 안 만들어 드렸어요. 이 위쪽 표는 가산점이 음수 나오거든요. 그거는 8강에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왜냐면 여기다가 음수 가산점을 해버리면 나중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가산점이 음수로서 음수 절대값, 즉 마이너스이면서 숫자가 커지는데 기분이 나쁘잖아요. 왜 선택 점수 많이 맞았는데 가산점이 마이너스 뜨지? 그래서 그 원리는 8강에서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설명 보면 개인 가산점은 내가 받은 선택 점수에 의해서 비례하도록, 즉 여기 왼쪽에 위에 공식 있죠? 표 위에 74분의 26 시그마 y 26 곱하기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 즉 선택 1점의 가치 마이너스 1이 비례상수고 비례해서 수험생이 속한 그룹의 표준 편차의 비값이 클수록 점점 커지게 나온다 이 뜻입니다. 요 위에 표를 보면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방금 설명해드렸지만 표에서는 작성하지 않았지만 표준 편차의 비가 26분의 74보다 작은 경우, 즉 배점비 역수보다 작은 경우에는 개인 가산점이 마이너스 뜹니다. 마이너스. 요거는 2강하고 4강을 참고하시면 이해가 되세요. 개인 가산점이 마이너스 뜬다는 게 무슨 말인지. 요거는 8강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표를 이용해서 제가 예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시. 요게 요번 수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잘 봐주세요. 자, 동일 과목을 선택했는데 갑하고 을 두 학생이 있어요. 자, 보세요. 공통 66, 15점 맞았고 이 친구는 을은 59에 22 맞았어요. 둘 다 81점이죠. 둘 다 81점. 자, 편의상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는 항상 다르게 나오겠죠. 그리고 솔직히 시그마나 시그마 y나 시그마 x가 다 루트잖아요. 표준 편차니까. 무리수분의 무리수인데 이게 3 이렇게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죠. 당연히 무리수로 나오는데 이제 계산 편의상 여러분들 제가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3일 때 최종 표준 점수 나오는 그 과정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체 가산점은 편의상 0.35, 단체 가산점은 바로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설명해 드릴 7강 내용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설명해 드리겠고요. 자, 보면 공통점수, 선택점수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 가산점은 어떻게 된다? 개인 가산점 공식 방금 설명해 드렸지만 위에 표에서 요겁니다. 요 74분의 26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1. 그래서 22점일 때 개인 가산점 보면 22점, 표준편차 지금 3이라고 그랬죠. 표준편차의 비가 3, 3이고 22점, 표, 상용로그 표처럼 이렇게 보면 1.19. 어차피 이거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이거 계산해서. 그래서 1.19만큼 가산점을 받고, 그 다음에 15점일 때 가산점은, 여기 15점은 제가 이제 표에 만들지 않았지만 15점 여기서 1점 깎으면 되죠. 그럼 1점당 3일 때 가산점이 0.05니까 0.86에서 0.05 빼면 0.81 이렇게 되겠네요. 물론 컴퓨터로 정확하게 계산해야 됩니다. 지금은 그냥 근사치로 보는 거니까요. 0.81 개인 가산점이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단체 가산점은 동일 그룹에서는 단체 가산점이 같아요. 요거는 이제 7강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고요. 그럼 요거 4개를 더한 게 뭐다? 최종 변환 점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81점인 두 친구가 82.16, 82.54 이렇게 변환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표준 점수를 내기 위해서는 각 그룹의 Q점수의 평균과, 이건 각 그룹이 아니라 전체 평균이에요. Q점수의 전체 평균과 전국 평균, 그 다음에 표준 편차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 수험생이 다 있어야 되니까 50만 명이 있어야 되니까 만약에 계산했더니 그냥 편의상 51과 22로 나왔다고 설정을 하고 위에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Q는 따로 계산 안 해도 이거 공식 제가 한번 가르쳐 드렸는데요. 이게 P분의 100 M 이렇게 돼요. 이게 M은 전국 공통 평균이고 P는 공통 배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수학에서는 74분의 100 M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Q 점수의 평균은 솔직히 따로 계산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가중합에서 계산할 때 전국 공통평균 M 값이 계산이 되잖아요. 그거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이 돼요. 요거는 5강에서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얘네들 아래 조건을 이용해서 표준 점수를 계산하고 나면 이렇게 두 학생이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최종 표준 점수는 이 점수들을 반올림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 친구는 128로 반올림되고 밑에 친구는 129로 반올림돼요. 그러니까 동점이 났는데 어떻게 표준 점수 최종 표점이 이렇게 다르게 형성이 될 수 있고, 여러분들 그 수능 안내 책자에는 공통 높은 친구가 이긴다고 나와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통 높은 친구가 이길 수도 있고 공통 높은 친구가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언제 지느냐? 방금 위에서 설명해 드렸지만 표준 편차의 비가 26분의 74보다 작은 경우는 개인 가산점이 음수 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지금은 표준 편차의 비가 3으로 계산을 했지만 만약에 26분의 74보다 작은 경우에는 이 개인 가산점들이 마이너스 뜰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각각. 이해되세요? 똑같은 상황에서 위에 있는 두 친구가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가 26분의 74보다 작으면 둘 다 마이너스가 뜨기 때문에 나중에 이와 같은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위에 친구가 127이 나올 수도 있고 반올림에서 밑에 친구가 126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공통이 높다고 이긴다, 공통이 낮다고 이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조건에 따라, 주어진 조건에 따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 개인 가산점이나 단체 가산점에서 예를 들어 단체 가산점이 0.65가 떴어요. 예를 들어서 0.65, 0.659 뜨면 여기서 30 올라갔으니까 뭐 4, 여기는 3 올라오면 8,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표준 점수로 변환했을 때 이게 예를 들어서예요. 얘는 128.6이 뜨고 밑에 친구는 128.9가 뜨면 어떻게 됩니까? 둘 다 129로 되죠. 그러니까 똑같아질 수도 있어요. 솔직히 이렇게 같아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당연히 이게 이동하다 보면 하나는 0.5보다 작고 하나는 0.5보다 크게 되기가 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한쪽 방향으로 몰릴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확률상 공통점수, 그러니까 공통과 선택 점수를 합쳐서 점수가 동점이 나면 확률상 두 친구의 표준 점수는 같아질 가능성이 더 높고요. 이와 같이 어떤 운에 의해서 낮은 친구는 0.5보다 작고 높은 친구 0.5보다 크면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물론 공통이 크냐 작냐에 따라 상황도 달라질 수도 있고, 요거 두 개를 가르는 결정타는 뭐다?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가 26분의 74보다 크냐 작냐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 거고요. 아시겠나요? 그래서 오늘은 요 개인 가산점의 형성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시 마무리로 정리해드리면 요 개인 가산점 표 공식 잘 보시고요. 이런 원리에 의해서 형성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예시로 만든 거지만 음수도 나올 수 있다는 거고, 이게 어려워 보이지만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잘 곰곰하게 한번 또 들어보시면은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주시고요. 다음 강좌 7강에서는 단체 가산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